춘천 시민버스의 운영 방식을 논의해온 시민협의회가 춘천 시내버스 운영 방식을 완전 공영제로 전환해 줄 것을 춘천시에 제안했습니다. 전환 비용이 얼마나 될지는 논란거리입니다. 이재경 기자입니다.
춘천 시민버스를 살리기 위해서는 완전 공영제로 전환하는 것이 불가피하다. 네 달여 동안 이 문제를 논의해온 시민협의회의 결론입니다. 현재 춘천 시민버스의 경영 상황으로 봤을 때 자력 회생은 어렵다면서 회사를 인수해 춘천시나 공사가 운영하는 완전 공영제 외엔 뾰족한 답이 없다는 겁니다.
완전 공영제로의 전환이 필요하겠다 하는 내용들을 저희가 동의를 하고 그 관련 전제 조건들에 대해서 논의를 한 것입니다.
시민협의회는 완전 공영제 도입을 전제로 하는 타당성 용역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일부 노선에 한해 먼저 완전 공영제를 시범 도입해 운영하는 방식도 내놨습니다. 춘천시와 시의회 그리고 시민들이 참여하는 공식기구를 구성해서 시민버스 완전 공영제와 관련된 사항을 논의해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완전 공영제를 도입할 경우 춘천시가 얼마나 부담해야 하는지는 여전히 논란거리입니다. 춘천시 관계자는 공사를 설립해 완전 공영제를 시행할 경우 운송 원가가 이천이십구 년엔 삼백칠십삼억 원으로 추산한다면서 현재 운행 방식을 유지했을 때보다 백이십사억 원 더 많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시민협의회는 시가 갖고 있는 자료는 부풀려져 있어 신뢰하기 어렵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에 완전 공영제 도입에 대해 시민들과의 공감대 형성도 과제입니다.
용역이라는 부분이 뭐 하루 이틀에 결정할 수 있는 사항도 아니고 어, 과거와 미래 뭐 여러 가지 여건들을 고려해서 검토해야 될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어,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나.
춘천 시민버스 정상화를 위한 첫 발을 뗀 상황, 완전 공영제 도입 여부를 결정하기까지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경입니다.